Crypto China! 미중 무역전쟁 중 암호화폐 투자 시 주의해야 할 2가지. 미중 무역전쟁 중 암호화폐 투자 전략을 세울 시 주의해야 할 점이 2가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시차입니다. 아시아와 미국 사이의 시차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미국에서 낮에 중요한 정보를 발표하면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권 투자자는 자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미중 무역전쟁 소식은 다음날 아침에 이미 암호화폐 시장에 반영되어 매수 혹은 매도의 기회를 늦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의 침묵 대응 전략 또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트럼프는 적극적으로 발언하고 있지만 7월부터 중국은 즉각적인 반박에 소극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시장 분위기나 경제에 과도한 악영향을 끼치지 않게 하기 위해 반격을 자제하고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만 중국이 언제까지 침묵을 대응할지 불확실합니다. 중국이 다시 강경 대응에 나선다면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이 증폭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자동거래 시스템으로 24시간 수시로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하지만 자동거래 시스템을 쓰려면 어느 정도 프로그램 언어와 금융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 스스로 효율적인 자동거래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자동거래 시스템에 바로 접근할 수 없으면 한꺼번에 많은 자금 투입을 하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누어서 투자하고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